올해는 심곡동, 부천동, 그리고 중동과 상동의 시정설명회를 모두 참석하였습니다. 제가 작년에 다니면서 메모했던, 받았던 그 지역 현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작년에는 아주 가까이에서 밀접하고 실감나는 현장 민원을 청취하고 소통하는 자리였다면 올해는 말 그대로의 설명회입니다. 이런 류의 설명회는 시청 어울마당에서 한두 번에 걸쳐서 간부 공무원의 소개와 함께 부천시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여 시정 전반에 걸친 시장의 브리핑과 10개 광역동의 설명을 하는 것이 더욱 바람직해 보입니다. 하여 향후 진행되는 시정설명회는 다시금 각 일반동에서 하실 것을 제안합니다. 1년에 한 번이라도 시장님을 가까이에서 보고 나의 요구사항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셔야 합니다. 향후 시장의 연두방문 시정설명회는 각 일반동에서 시간을 넉넉히 안배하여 시장의 설명과 각 광역동의 잘 준비된 PPT 자료를 설명을 듣고 질문 답변의 시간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회기 때 부결되었던 영상문화단지 매각대금 활용 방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각 당의 정치 기류에 따라 의원님들에 따라 찬반의 의견은 분분하겠지만 어차피 우리 부천시 땅임에도 우리 스스로가 개발하기는 힘들고 매각을 해야 하는 상태에서 그 땅 매각 대금의 일정 비율 이상은 부천시 미래를 위한 비축 용지를 확보하는 용도로 사용하시기를 제안합니다. 원도심, 구도심의 주차장, 인도도로, 공원, SOC 등의 비용 충당 준비도 좋지만 대장 신도시나 그 밖의 그린벨트 등의 땅을 확보하여 선순환되게 하는 것이 더욱 바람직할 것입니다. 지금의 부천을 이룩한 원동력의 하나는 일기 신도시 개발 때 땅을 확보해 놓고 그 땅을 상황에 따라 처분하며 우리 도시의 확장을 이루어왔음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영상문화단지 매매대금의 30에서 50% 이상 혹은 그 부지 면적만큼의 비축용지 땅을 확보하는 등의 전략적 접근을 제안합니다. 우리 부천이 서울, 인천 사이에 끼인 도시가 아니라 양 도시의 장점을 잘 도입하고 정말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또한 안전하고 건강한 도시로서의 면모를 잘 갖추어 나갈 수 있게 선도적인 행정과 시의회 그리고 시민이 서로 함께 소통하며 협력하는 부천이 되기를 희망합니다.